네, 안녕하세요. 재신티비의 진사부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칠일 어, 공, 십칠 시 이십구 분 항생 장 마감은 한 일 분 정도 맞추, 어, 남겨놓고 있는데 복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번 주 금요일 날 다섯 계약을 들어가서 매수 포지션으로 들어가서 어, 오버나이트 해서 진행을 한다고 했는데 월물이 바뀌는 걸 제가 좀 착각을 해가지고 청산이 돼서 오후에는 오후에 그 만 구천팔백오십짜리에 다시 들어갔고요. 그 이후는 좀 장이 안정되는 모습을 보고 들어가려고 좀 대기를 하다가 들어간 거고, 오전에는 좀 장, 우리 김사부가 그 방송 찍고 알려드린 것처럼 종목들이 좋아서 좀 대응을 하느라고 주식에다 좀 집중을 하고 오후에 다시 진입을 해서 이, 어, 지금 들어간 포지션 자체도 내일까지 어, 그 오버나이트 해가지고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진행을 했냐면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파란색하고 빨간색 부분에 한 세 시 이후부터 해서 어, 분할 매수로 포지션을 잡고 어, 하단에 들어올 때마다 한 두 계약, 두 계약, 한 계약 해서 총 다섯 계약을 들어간 거고요. 여기 매매 내역을 보면은 음, 이십칠 일 십오 시 사 분하고 사십이 분 그리고 사십육 분에 총 다섯 계약을 들어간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번 주 금요일 날 칠천사백만 원까지 평가 담보금을 이제 칠천사백만 원까지 오백만 원으로 어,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해가지고 어, 칠천사백만 원까지 달성을 했다가 새벽에 청산이 되는 바람에 천육백만 원 마이너스가 됐어요. 그래서 이것 또한도 뭐, 어, 다시 한번 새로 시작한다라는 의미를 갖고 다시 한번 새로운 마음으로 그 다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봉을 보시면은 지금 지수가, 항생 지수가 거의 십 퍼센트 이상 하락한 모습을 보였는데, 여기에서 제가 봤을 때는 요 갭 구간 있죠. 이 갭 구간까지 어, 적어도 이, 이만 삼백 포인트까지는 반등을 줄 거라고 좀 보거든요. 시간을 두고 뭐 하단을 잡고 상승을 할 거라고 보는데, 요게 어떤 저, 저점을 잡기에 딱 이게 지수가 등락이 좀 크다 보니까 저점을 잡기는 어려워서 우선은 대기를 하면서, 어, 진입을 한 상황인데, 여기에서 조금 뭐 내일 또 상황을 보면서 이천삼백 구간까지 올라오는 걸 좀 보면서 좀 크게 수익을 날 수 있도록, 음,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종목들이 뭐 주식도 그렇고 지금 며칠 하락을 줬다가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 어, 지수 자체도 지금 항생이라든지 홍콩 지수가 조금 악재로 인해서, 어, 눌림이 나와서 나왔고, 지금 월물이 바뀌었는데, 월물이 바뀌면서 다시 한번 조금은, 음, 반등이 나올 거라고 좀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항생 같은 경우는 그렇게 좀 진행을 하고, 어, 우리 시청자분들이 요 밑에 이 전화번호에 좀 번호를 주시면은, 어, 같이 어, 타점, 뭐 나스닥이라든지 오일 타점을 공유할 수 있도록 그 유알엘을 오픈을 해가지고 같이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장 끝났는데, 어, 이렇게 보면서 저녁 때 나스닥 같은 경우 같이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고요. 하여튼 오늘 뭐 고생하셨고, 말씀드린 대로, 어, 우리 시청자분들도, 어, 경제적인 좀 여유를, 어, 얻을 수 있도록 저희가 좋은 정보 드리고, 어, 타점 공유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좀 간단하게 마무리 하겠습니다.